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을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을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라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참된 일꾼이라는 게 누굴까요? 또 거짓 일꾼은, 가짜 일꾼은 누굴까? 바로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절대로 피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말다툼입니다. 말다툼. 복음을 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보면 당연히 반대 의견을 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당연히. 어쩔 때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어쩔 때는 하나님을 욕보이는 이야기를 할 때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절대로 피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말다툼이에요. 그들은 몰라요. 그들은 모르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는 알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말이 틀릴 수밖에 없어요. 그걸 가지고 우리가 말다툼을 하면 이게 전도와 영혼구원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전도와 영혼구원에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우리가 그것을 기억해야 돼요.
어, 특히 어, 이 그들과 우리의 차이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그들은 성경을 믿질 않아요. 성경을 믿지 않아요. 우리는 성경을 믿어요. 이게 큰 차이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믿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understand지만 그들은 성경을 믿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말이 믿어지지가 않아요. 예, 근데 억지로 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말 가지고 싸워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예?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다. 예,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해요. 그들을, 그들에게 전도가 되지 않아요. 그들이 예수 믿고 싶어지지 않게 된다 라는 거예요. 오직 오, 오히려 고집만 늘게 돼요. 그러니까 말다툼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 라는 거죠. 십오 절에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고, 우리 할 일이 이거예요. 예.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고 하나님 말씀이 뭔지를 제대로 분별해야 돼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 무슨 얘기예요? 아, 저 사람은 자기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을 자기가 지키고 있구나. 저 사람은 말씀대로 사는구나. 말씀대로 살고 그리고 그게 삶의 본이 되니까 어? 뭔가가 있나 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말로는 말다툼한다고 어떤 진리가 서지 않아요. 그런데 말씀대로 살면 거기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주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아, 십자가 지는 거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저 사람이 십자가 짓고 참고 견뎠네? 근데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어떤 결과물을 내고 아, 저게 부활이라는 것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말씀대로 사는 삶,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 그 말씀이 진리인 것을 드러나게 돼요. 그때 우리 할 일은 말다툼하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 할 일은 말다툼하고 싸우는 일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께서 능력을 나타내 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는 사는 것. 그렇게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예, 우리를 하나님 말씀에 드리는 거예요. 정말 헌신이에요. 쉽지 않아요. 그렇죠. 이것이 우리 할 일이에요. 말씀대로 사는 것. 이것이 참된 일꾼이다. 참된 일꾼이다 라는 거예요. 근데 거짓 일꾼들은요. 십육 절에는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며 점점 나아가나니. 망령되고 헛된 말을 참 많이 해요.
그래서 디모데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이 말하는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려버려라. 그거 가지고 뭐 다투고 싸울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예, 그들은 헛된 말을 성경의 말씀대로 진리가 아닌 말들을 많이 할 거거든요. 많이 할 거거든요. 그럼 버려버려야 돼요. 예, 싸울 필요도 없고, 그들 중에 대표적인 게 이 십칠 절에 보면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간 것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예, 빌레도가 있느니라. 후메내오 빌레도라는 사람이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퍼뜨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악성 종양처럼 퍼져나가는 것 같아요. 우리 눈에 볼 때는 뭐 걱정이 될 수도 있어요. 어, 저 사람들의 저 말이 먹혀 들어가는 거 아니야? 퍼져가는 거 아니야? 저 사람들 말 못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걱정하고 가서 막 다투고 싶고 언쟁하고 싶고 그들이 틀렸다는 걸 증명해두고 싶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물론 잘못됐죠. 왜냐하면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냐. 그 부활에 대해서 잘못된 걸 가르치니까 사람의 믿음을 무너뜨릴, 그 말대로 하면 무너뜨릴 수밖에 없는 것처럼 보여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조바심이 생겨서 막 가서 다투고 그게 아니라고 얘기하고 막 해가지고 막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근데 다투는 건 아니다라는 거죠. 예. 다투고 헛된 말을 하고 그건 가짜 일꾼이에요. 그럼 우리는 왜, 그럼 어떻게 되느냐. 십구 절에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그렇죠? 인침이 있어 일렀을 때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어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잖아요. 그럼 우리가 싸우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우리가 싸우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에겐 그 믿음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은 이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 사이에 어떤 사람이 와서 뭐 그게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거짓말을 할 수도 있고 거짓 증거를 할 수도 있고 별난 짓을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에겐 믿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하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거기는 인침이 있다라는 것은 뭐냐면 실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도장을 찍어주셨어요. 도장을 찍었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 말씀대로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아세요. 하나님 다 알고 계세요. 모든 것이 하나님이 알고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 때문에 우리 할 일은 주의 이름을 부르며 불의에서 떠나는 거예요. 주님, 우린 주님만 의지하고 세상 사람들과 그들과 같이 죄짓지 않는 거예요. 그들과 같이 싸우지 않는 거예요. 주님의 능력을 믿고 주님께서 이루실 줄 믿고, 바로 그러한 가짜 일꾼이 아니라 진짜 일꾼, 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정말 그래서 다투지 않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고 말씀대로 본을 보이는, 말씀대로 사는 삶을, 그런 삶을 보이는 참된 일꾼이 되어서 정말 우리의 삶을 보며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전도가 되어지고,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삶을 통해서 말씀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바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 감사합니다. 다툼이 절대로 전도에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임을 우리로 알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툼보다는 말씀대로 사는 삶을 통해서 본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보여짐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예수 믿고 싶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말과 망령된 말을 하는 그들과 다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그 말씀대로 이루실 그 하나님을 믿기에 우리는 인내할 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타내심을 기다릴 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결국에는 하나님이 말씀대로 나타내 보여주시고 이루어주심을 통해 주의 영광을 나타내며 주의 뜻을 이루어짐을 나타내 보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믿음 가지고 우리는 말씀대로 삶을 통해 그렇게 살아가는, 그렇게 본이 되는, 그렇게 빛이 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감사드리며 계속된 기도 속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